대한민국 소금이 시작된 이곳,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 고창. 세계 오 대 갯벌 중 하나, 서해안 청정 갯벌 염전에서 우수성을 인정받은 천일염. 일 퍼센트를 위한 백 퍼센트 우리 소금, 천만금의 처음과 끝을 책임지는 우리는 해리농협 천일염가공사업소입니다. 이천십이 년 문을 열고 끊임없는 혁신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한 해리농협 천일염가공사업소. 삼십여 종의 다양한 천일염 제품을 생산하며 농협 농식품 가공사업의 미래를 선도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가공사업 매출 실적 육십오억 원을 달성하는 등 매년 성장을 거듭하며 지속 가능한 소금 산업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순백색을 띠며 알맹이가 굵고 반년 이상 자연 탈수한 명품 천일염. 관내 농가로부터 계약 수매한 천일염을 해썹 가공시설에서 엄격하게 선별하여 인체에 유해한 간수를 제거합니다. 천연 미네랄 함량이 풍부한 고품질의 천일염을 생산하여 소비자의 식탁까지 안전하게 공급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해리농협 천일염가공사업소는 복분자, 함초, 마늘 성분을 함유한 기능성 소금, 선물용으로 활용도가 높은 천만금 프리미엄 패키지 상품, 소금사탕, 소금쿠키 등 삼십여 종의 상품군을 생산 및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제품 개발 및 연구, 다양한 유통 경로를 활용한 시장 개척, 지역사회와의 상생 등 지역 홍보와 농업인의 소득 창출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재료의 풍미와 맛의 시너지를 더하여 숨겨진 일 퍼센트의 맛을 찾겠습니다. 세계 최고의 소금을 만들어 갑니다. 해리농협 천일염가공사업소.